보자 오늘. 오늘 뭐? 왜, 왜, 왜? 봤어. 드라마? 봤어. 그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그거 요즘 대박 났잖아. 시청률도 그렇고. 초대박이 났더만. 보니까 재밌더라고. 나도 봤는데. 닮았더라. 나도 봤는데. 내가 보기에도 닮긴 했어. 닮긴 했는데 아니니까 물어보지 말고. 수업해야지. 수업해야지. 얘들아 수업해야지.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자, 삼 화가 특히 더 재밌더라. 나는 우영우를 재밌게 보고 있어. 너네는 그 시간에 난 공부를 했으면 개인적으로 좋겠는데 너네가 뭐 몰래 보면 내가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 내가 보기에는 이제 그 변호사 우영우 역을 맡은 박은빈 배우나 이런 사람들이 굉장히 좀 세심하게 연기를 좀 많이 한 것 같아. 선입견을 가지지 않으려고 텍스트로 공부했대. 박은빈 배우가 교수님한테 자문도 구하고. 그래서 그런 연기가 나는 굉장히 좀 잘 살았다고 봐. 우리가 원래 그냥 갖고 있던 잠재의식이나 별 생각 없이 지나갔던 것들을 한번 되짚어보게 하는 그런 게 굉장히 좋은 것 같아. 이제 우영우가 내가 보기에는 대표적인 게 용어지. 사화 기준으로 자폐 스펙트럼 장애라는 말이 벌써 익숙해졌어. 정확한 명칭은 이제 자폐 스펙트럼 장애야. 이거에 대해서도 내가 설명을 해줄 건데 이거는 정말 중요한 내용이니까. 아니 나는 찾아본 거야. 나도 뭐 좋아하는 드라마 있고 이러면 다 찾아봐. 굉장히 나는 그거 재밌었다 보고, 특히 이제 나는 개인적으로는 삼 화가 약간 또 의미가 있는 게 이제 뭐가 의미가 있냐면 얘들아, 우영우를 제외한 유일한 자폐 스펙트럼 장애를 가진 등장인물이 나오는 거지. 그거를 또 보여주는 것도 의미가 있을 수 있는 거지. 이름이 김상훈이었나? 김, 김정훈이었나? 거기 이제 극중에 이제 그 정훈이라는 캐릭터가 펭수를 굉장히 좋아하는 설정으로 나오잖아. 키는 엄청 크고. 근데 그게 굽이 있는 통굽 신발에 이만한 깔창을 끼운 것 같더라고 내가 보기에. 바지도 팡팡 심한 거 입히고. 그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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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걷잖아. 그게 불편해서 그렇게 걷는 거라고. 아니 내가 보기에 내가 원래 인체 비율을 잘 봐. 내가 손이 그렇게 길진 않은데 키가 이렇게 움푹 솟아 있잖아. 그리고 펭수를 좋아하는 설정이어가지고 펭수랑 비슷한 선글라스를 낀 거란 말이야. 그러다 보니까 연기하거나 이렇게 할 때 눈은 가리고 여기 아래로만 연기를 하는 거잖아. 그게 약간 어렵지 않았을까? 약간? 몰라. 나는 몰라 몰라. 그분이 뭐 하는 분인지도 몰라. 정훈이가 택시 타고 오는 장면이 있단 말이야. 근데 그 차, 택시 기사님이나 잘 보면은 머리카락이 엄청 날린단 말이야. 바람이 엄청 불어. 그리고 코끝이 보면 살짝 빨갛다? 택시 기사님 코끝이. 그때 엄청 추웠을 거야 아마도. 아마 촬영이 아마 올해 초인가 이랬을 거야. 아마 추웠을 것 같아 내가 보기에는. 느낌이 그냥 그냥 뭐 <laughs> 그냥 모르긴 몰라도 거기가 역삼역, 역삼역 쪽이거든. 역삼역 삼거리. 나는 원래 그런 디테일을 잘 봐. 내가 그 비하인드 같은 거 내가 좀 잘 봐. 그러지 않았을까? 이렇게 그냥 추리를 해보는 거지. 내가 원래 추리 이런 걸 워낙 좋아하니까. 내가 뭐 아, 알아서가 아니라 그냥 아, 아, 아 됐어. 자꾸 물어볼 거면은 너는 시간 끄는 거 내가 모를 줄 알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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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만 얘기해. 오늘 드라마 그만 얘기해. 어, 빨리 수업 들어가.
근데 정훈이가 삼 화에서 나오고 끝일까? 삼 화 나오고 끝날까? 아니면 또 더 나올까? 고래를 좋아하는 우영우 변호사, 펭귄을 좋아하는 김정훈 씨. 고래랑 펭귄이랑 같은 해양 동물이지? 게다가 로펌 이름이 뭐야? 한바다. 한바다. 바다 안에 펭귄도 살고 고래도 사는 거지. 근데 또 이게 옴니버스 구성이잖아. 한 회에 한 사건 나오고 끝나는 거잖아. 또 나오기가 쉽지 않은 거지. 안 나오겠지. 근데 또 삼 화 보면은 약간 찜찜하게 끝났단 말이지. 뭔가 약간 열린 결말 느낌이 나는 거지. 근데 또 아무리 열린 결말도 결말은 결말이다. 아무리 찜찜하게 나와도 한 회에 한 사건만 나오는 우영우 변호사의 구성상 그렇게 해서 결말이 났을 가능성이 크다. 근데 김정훈 씨로 나오는 문상훈이라는 사람이랑 동그라미로 나오는 주혜연이라는 사람이랑 인스타 마팔이지. 어? 같이 촬영을 했을 수... 뭐, 뭐. 근데 뭐야, 시간이 벌써 끝났다. 야, 다음번에는 드라마 얘기 더 이상 하지 말고, 드라마 얘기하지 말고. 자, 가, 가, 가. 다음 시간에는 딴소리 하면 안 된다. 가. 팽빠! 오은영 박사님이 해주신 얘기인데, 그러니까 자폐 스펙트럼 장애라는 거 자체가 뭐냐면은 대뇌 기능이 발달하는데 어려움이 있어서 선천적인 신경학적 오류를 자폐 스펙트럼 장애라고 하거든. 그래서 굉장히 가벼운 상태의 자폐 증상부터 아스퍼거 증후군처럼 굉장히 광범위한 발달 장애까지 다 합쳐서 자폐 스펙트럼 장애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스펙트럼 장애라는 단어를 쓰면서 우리가 범주를 좀 더 넓혀서 보자. 개개인이 가진 특징이나 증상들이 너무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용어도 많이 바뀌었지. 인식도 많이 바뀌었고. 그래서 우리가 우영우 드라마를 보면서 이런 것도 같이 알아두면 굉장히 도움이 되겠지.